예, 저는 신문사에 입사해서 어, 주로 사건, 사고, 그다음에 정치, 뉴스 등 일반적인 보도 사진을 취재하면서 살았습니다. 그러면서 뭐 특종도 몇 개 하고 했는데, 이 보도 사진의 단점이 특종한 사진이라 해도 이게 집에 걸어놓고 보기에는 뭔가 좀 아쉬운 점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그 피처 사진에 대한 욕구가 좀 있었는데, 마침 회사에서 중앙 썬데이로 발령이 나서 어, 와이드샷을 맡아서 하게 됐습니다. 어, 처음에는 무엇을 찍어야 될지 어떻게 찍어야 될지 정말 좌충우돌도 많이 했었습니다만은, 이제 와이드샷이라는 그 사진도 굉장히 이제 크게 나가긴 하지만은 이게 신문 인쇄로 보는 사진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직접 프린트를 해서 보는 사진하고 감동이 많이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제가 전시를 하면서 제대, 제대로 된 사진을 이렇게 걸어놓고 보니까 굉장히 뿌듯하고, 어, 와이드샷을 하기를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처음에 소재를 찾는 게 가장 힘든 일이었습니다. 그, 그래서 뉴스들을 계속 체크하고, 그다음에 기존 작가님들 사진도 참고하고 하면서 현장에 많이 찾아다녔는데요. 근데 그렇게 해서 간다고 해서 그 현장이 꼭 그렇지는 않았습니다. 번번이 허탕치기 일쑤였고, 그럴 때는 몸으로 때우, 때우듯이 정말 이것저것 찾아다니면서 소재를 찾아야 됐습니다. 또, 또 하나 어려운 점은, 예를 들어서 단, 가을이면 단풍 사진을 찍습니다. 근데 단풍 사진이 설악산 단풍 쓰고 남산 단풍 쓰고 지리산 단풍 쓰고 신문 특성상 그럴 수가 없는 겁니다. 한 계절에 단풍은 딱 한 장. 그래서 모든 단풍 사진들을 어, 종합해서 보고 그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단풍이 언제 어딘가를 찾아가지고 찾아, 찾아서 어, 그 한 장을 찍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. 어, 코스모스가 바람에 흩날리는 사진입니다. 그 경상남도 하동에 가면 북천면이라고 있는데요. 거기에 코스모스 단지들이 대단위로 조성되어 있는데, 어, 그날따라 이 바람이 굉장히 이리 불었다 저리 불었다 뭐 휘몰아쳤다 하는, 하는 모습들이 이게 슬로우 셔터로 찍으면은 뭐 바람의 길을 읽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슬로우 셔터로 잡은 사진입니다.
어, 이 사진은 갯벌 사진인데요. 어, 전라남도 고흥군 입구 쪽에, 거기에서 동쪽으로는 여자만이라고 하고 서쪽 갯벌을 득량만이라고 합니다. 여기는 이제 득량만 사진이고요. 제가 처음 여기를 알고 간 것은 아니고 여기는 이 무인도 작은 섬이 있습니다. 해섬과 갯벌을 찍으러 갔었는데 가서 드론을 올려보니까 박수근 화백의 그 나무 그림이 생각날 정도의 모습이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이걸 드론으로 위에서 부감으로 내리 찍은 사진입니다. 어, 이 사진은 항공구조사들이 그 조종사 구조 훈련을 하는 사진입니다. 헬리콥터 프로펠러 바람에 이 물결이 꽃을 그리고 있고요. 그날, 그날 그 조종사가 특별히 이 그림자가 사진에 나올 수 있게 조종을 해줘서 이런 사진을 찍을 수 있게 됐습니다. 이 사진은 어, 수중에서 지금 수중 모델 촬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근데 저는 이제 밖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수중 모델들을 보고 있다 보니까 그 물에 굴절된 모습이 또 다른 아름다움을 가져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, 그래서 촬영한 사진입니다. 관곡지에서 포착한 이 연잎 사진은 유심히 보고 있으니까 이게 한 다리로 서 있는, 어, 학 같고, 이건 좀 날개를 펴고 있는 모습인 것 같고, 얘는, 어, 새끼 같은 학의 가족이 모여있는 모습, 거기다 이 색감이 이 수생식물과 연, 연잎의 색감이 너무 예뻐서 촬영하게 됐습니다. 이 사진은 이 꼬마 물총새가 이제 사냥을 하는 사진입니다. 물고기 사냥을 하는 사진인데요. 이 물총새가 내려오는 속도가 워낙 빨라서 그 전에, 어, 캐논 원디엑스로 촬영을 했을 때는 이 내려오는 장면이 한 두, 두 장밖에 안 걸렸었습니다. 근데 최근에 새로 나온 이오에스 알 쓰리로 찍으니까 이 장면이 다 잡히는 겁니다. 올라가는 것은 훨씬 더 많이 잡히고요. 근데 이건, 어, 여러 장 중에서 골라서 몸통이 안, 안 겹치게 골라서 뺐고요. 전체적으로 열다섯 장을 한 장으로 만들어서, 어, 물총새 사냥하는 장면을 전체적으로 담아봤습니다. 영종도에서 그 배를 타고 들어가는 모도라는 섬이 있습니다. 그 이 섬에 가면은 그 조각가 이일호 선생님이 그 작업을 하면서 만들어 놨던 조각들이 이 작품뿐만이 아니라 한 팔십여 점이 모여가지고 조각 공원을 이루고 있습니다. 근데 이, 이 사진은 그 바다 안에 있는 저 바위에다가 철사로 엮어서 만든 조각품입니다, 이게. 근데 이 사진을 제가 그냥 찍으면 좀 밋밋해서 장노출을 줘가지고 물도 흐르고 구름도 흐르게 해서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어 봤습니다. 이 사진은 제가 이제 특종한 사진 중에 하나인데요. 어, 천구백구십일 년 이 정운식 총리가 총리 서리로 임명되고 그 전부터 이제 강의했던, 어, 외대의 마지막 강의를 하러, 가, 하러 갔다가 학생들이, 어, 계란과 밀가루 세례를, 세례를 퍼부어서 삐에로 같은 모습이 된 정 총리 사진입니다. 전두환 전 대통령이, 어, 자기를 구, 저, 구속시킨 데 항의하면서 안양교도소에서 단식 농성을 하게 됩니다. 그 단식, 단식 농성 뒤에 경찰병원에 입원하게 됐는데, 저는 지금 경찰병원에 있는 반대편 건물에서 천이백 밀리미터 렌즈로 삼 일 정도를 잠복하고 있던 중에 기도날 아침인데 창밖을 내다보는 모습이 이 햇빛에 드러나면서, 어, 제가 특종을 하게 된 사진입니다.